안녕하세요. 티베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슨 일로 네, 또 찍게 됐냐면, 음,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죠? 네, 또 쉬겠습니다. 이것도 왜 쉬냐? 이번엔 구독자가 안 오라. 기획 아니고요. 자, 좀 아파요. 아픕니다. 아파서, 네, 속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영상하면 그 속이 자꾸 방해를, 방해를 했더라고요. 평소에도 방해하는데. 그래서, 아, 그래서 제가 또 며칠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일주일이 아니고, 이번 일주일 아니고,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금요일인데, 음, 다음 주 일요일까지만 쉬고, 네, 다시 찍겠습니다. 다음, 아, 일, 다음 주 금요일, 금요일 쉬고, 일주일 맞나? 어쨌든, 음, 그 정도 쉬고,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. 이유는 다시 장염, 장염이긴 한데, 먹으면 자꾸 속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죽밖에 안 먹고 있는데 그래도 막 속이 아프고, 그래서 음, 잘 링거를 뭐 채우진 않았어요. 링거 안 채웠고 그냥 약만 좀 복용하고 있는데, 음, 다 나으면 바로 찍고, 난 한 다음 주 일요일 정도로 하다가, 음, 만약에 다음 주 일요일보다 빨리 또 나왔다고 하면 그때 더 빨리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네, 여기, 네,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하고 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또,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 들어올게요. 그럼 바이. 음, 조금만 쉬겠습니다.